Five, four, three, two, one.
결정화. 전구 미리 깔아. 해제. 바질, 선보.
쓸렸다. 다 지웠고. 뭐야, 안 나왔어 구슬. 미친.
너무 빨랐어, 저.
그냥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봐. 아니 그냥 가, 그냥 가. 그냥 해요. 바닥 피하고. 첫 번째 웨이브 잡고 그 다음부터 한 마리씩 오는 거 그냥 계속 잡아요. 한 마리씩 한 마리씩. 바닥. 아니 지금 얘는 붙이면 안 되는데. 왔다. 세 마리 곧 온다. 세 마리 왔어요. 세 마리 왔어. 결정화. 죽기방기 땡겨줘야 돼. 죽기방기. 앨리스 가고. 앨리스. 해골, 해골 잡아요. 추르, 추르. 죽기방기 가고. 덤범 가고. 해골 잡고. 그 다음 X. 바닥 피하고. 얘 잡아요. 바로 옆에, 바로 옆에. 자, X 땡겨, X 땡겨. 용용이 가고. 해골, 그 다음.
왜 다 지워야 돼. 다 같이 들어가서 카사 넣고, 카사 넣고 오고. 하나 더 땡겨와야 돼. 이거 팔, 팔 번 아직 땡기지 말고 덤범 가도, 덤범 가고.
들어와, 들어와, 본진으로.
같이 맞아야 돼. 같이 맞아야 돼. 이건 같이 맞아야 돼. 다 들어와요. 해골 잡아요. 해골 빨리 잡아야 돼. 칼날 옵니다. 칼날 보고 바로 넣을 거야. 다 빠져요. 내가 넣을게. 다 빠져. 내가 넣을게. 갑니다. 데블 힐, 데블 힐, 데블 힐. 뭐 안 되면 이래 넘어가면 되지. 뭐 어쩌겠어. 여기서, 여기서 살려가면 되지. 같이 맞아요.
방벽.
블러드. 지금 그라시알 쳐야 돼요. 그라시알. 한 점 뭉쳐놓고.
둘.
타겟 전환, 거수로 타겟 전환, 거수 타겟 전환, 거수 타겟 전환.
용기 와요. 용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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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기.
융기, 융기. 거수부터 나머지. 가지고 뒤에 잽팅, 카사.
분출.
지우세요. 같이 맞아주고. 그라시알 다 밀었어. 넘어갔고요. 거수, 거수, 칼날.
칼날 나가요. 멀리 나가, 멀리 나가. 분출.
분출해 이래나. 다 빠져요. 내가 넣을게. 내가 넣을게.
그 다음 분출.
다 내려가.
세모.
내려가는 거 확인하고 넣, 넣을게요. 한 마리 붙여서 같이 잡아요. 한 마리, 한 마리 붙여줘. 그럼 이건 붙이지 말고 얘는 붙이면 안 돼. 이 특공대원은 붙이면 안 돼. 걔는 치지 마요. 딜 쳐서 밀어야 돼. 결정화 분출 옵니다.
세모, 분출 세모.
분출.
결정하고 거수 밀어야 돼. 아직 넣으면 안 돼, 팬다님.
본진의 정고.
땡겨줘, 땡겨줘. 덤범. 팬다님 지금 넣어요.
본진의 정고.
팬다님 지금 넣어요. 용용 넣고 해골, 해골 잡을게. 해골만 잡아요. 해골만. 분출, 해강, 달.
분출 달로 분출 달.
그 다음 X. 바로 넣으면 돼. 주-, 누구든 죽으면 넣어요.
네모 아니에요?
데블, 데블 넣어요. 뭐가 네모야.
그 다음 분출.
X.
아.
어, 그 다음 분출 네모. 그 다음 해골, 다시 해골. 데블 넣어요. 데블 넣어요. 데블 넣어.
잠깐만 분출 와요. 분출 와요.
분출.
딜컷 딜컷 딜컷.
딜컷, 딜컷, 딜컷. 아직 딜컷. 아직 딜컷. 분출 봐야 돼. 죽기방기 네모 가고.
분출 분출 보고.
딜 시작. 해골 딜 시작. 결정가 터지기 전에 밀어야 돼. 오케이. 같이 맞아주고. 광딜 치지 마. 광딜 치지 마. 내가 먹, 내가 먹을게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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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으로 구석으로.
카사 바로 이동. 칼날, 칼날 보고. 카사 대기. 카사 대기. 칼날 뛰면 바로 카사 넣어요. 카사 넣어요. 오케이. 씹혔어. 분출. 자리 잡고.
네, 분출 밀렸네요.
팬다 전부. 탱 전부, 탱 전부. 외침이랑 있네. 더미 지우고. 칼날.
분출.
분출.
용기 와요. 아.
나 용기 여기서 알아서 할게. 그냥. 난 여기서 알아서 할게.
아결 아 용기.
한 점 다시 뭉쳐줘요. 지금 그라시알 좀 쳐야 된다. 다음에 오는 거 한, 한 마리씩 쳐야 돼. 칼날 나가고. 칼날 어디로 가? 거기 아니잖아.
으로.
아저씨 그러시고 갑자기 뛰면 위험하다고. 한 마리씩 쳐야 돼요. 지금 칼 이동하고 밟아주고 분출.
분출 분출 분출.
오케이.
이 다음 분출부터 그냥 레나탈에 깔아요.
해골, 해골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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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골부터 레나탈 쪽에 가면 돼. 다음 분출. 같이 들어와주고. 척후병 해골부터, 해골부터 한 마리씩 찍어 쳐야 돼. 광딜 치지 마.
일 패 위치.
광딜 치지 마.
윤기. 이거 아니야. 이거. 일단 가봐요. 가봐요. 살아봐. 살아봐. X, X, 척후병 X. 다 왔어. 조금만 더 집중해. 분출. 나 못 가. 나 못 가. 나 못 가. 네모, 네모 누가 봐줘. 네모 누가 봐줘.
볼때 그냥 윤회해요.
윤회해. 할배 윤회해. 척후병 마무리. X. X 척후병 제발.
칼날, 칼날 나가요.
칼날 나가고. 조금만 더 집중하자. 척후병 마무리. 이것만 잡으면 돼. 끝났어. 이것만 잡으면 끝나. 이 척후병 잡으면 끝나. 피 맞춰. 칼 피 맞춰. 윤기.
용기, 용기. 살아봐요, 알아서.
이것만 살아봐. 이것만 살아. 이것만 살아. 이거 살면 돼.
분출 자리로, 분출 자기 자리로.
끝났다.
됐다!
잡았다.
야! <laughs> 제발 템 주세요. 아이, 개새.
와.